안녕하세요, 마리입니다.
이현입니다.
자, 오늘은 이현이를 위한 다이어트 식단 요리입니다. 자, 뭐냐, 짜자잔. 바로 이겁니다, 이거. <laughs> 말랑말랑 공부묵. 아, 묵 저는 엄청 좋아해요. 그리고 다행히 이현이도 어, 꽤 좋아해요. 자, 그래서 이제 묵요리. <laughs> 근데 이 키트가 이제 좋은 게요. 이제 열어, 열어봤을 때 이렇게 묵이 세 개가 있었어요. 자, 그래서 하나는 벌써 제가 끓는 물에 이, 삼 분 데쳐가지고, 예, 뜨거운 거 안 좋아하니까 <laughs> 올려놨고요. 그리고 정말 밥만 있으면 됩니다. 밥 친구. 그리고 얘는 지금 신났어요. 모양 커터. 자, 그리고 김자반까지. 아, 진짜 이거 뭐 삽시간 요리죠? 그리고 지금 이현이 신났어요. 모양 커터로 자를 생각에. 자, 그럼 잘라.
잘라?
응.
이거 이렇게 하면 되나?
자, 많지. 응. 신났어. 꼭, 꼭. 오, 좋았어. 야, 되게 많다. 오, 이거 봐. 오.
응? 이렇게 하면 되는, 되는 건가?
어, 아니 지금 커터만 해도요 엄청 많아가지고요. 토끼도 있다. 커터만 해도 신나는데? 오. 응. <laughs> 열중, 열중.
오.
<laughs> 아니, 그래서 이 기업이요 딱 묵만, 예, 전문적으로 하신다 그래가지고 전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냉장 보관 빨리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이현이가 그러는 동안 저는 찍어가지고 빼내서 여기다가 두면 돼.
알았어.
밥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조금 제가 모양 있게 강황밥 했어요. 이제 밥 친구.
꺼내면 되나?
음, 그래서 응?
어떻게 꺼내야 되지?
잘해봐. 오! 이렇게. 오, 개발. 오, 완전 좋아. 이렇게. 이것도 좀 보여드릴까요? 이 안에요. 키트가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바로 밥 친구, 김자반이랑, 음, 오!
어, 나 나왔다.
<laughs> 자, 그러면 묵은 니 담당?
뭐?
요거, 요거, 이거 하기만 하면 돼요. 이야, 완전 좋은데? 참기름. 이렇게 해가지고, 예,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그러니까 제가 여기다가, 아, 그냥 막 수삭수삭인데요, 진짜?
아.
음. 참기름을 넣고요. 아, 맛있겠다. 저도 묵 엄청 좋아하는데, 묵이 왜 중금속 배출에 좋은 거 아시죠? 그런데다가 저칼로리라 다이어트 요리는 진짜 딱이거든요. 오! <laughs> 남은 것도 아까운데 <laughs> 일단은 예쁜 모양을 조금만 해야 되겠다.
알겠어.
보여드려야 되니까. 네, 한 삼분의 일 정도 봐가면서 이거는 하세요. 개인 취향이라. 짠 하고.
단.
재밌어 아들?
응, 열심히 하는 중이야. 오, 도끼 잘 됐다.
잘 됐어?
아, 도끼.
오, 토끼. 오, 너무 귀여워요.
오.
지금 막 토끼 모양, 그 다음에 막 별 모양 난리 났어요. 오, 이거를 잠깐만, 묵을 네가 할래?
응?
재밌겠지? 음, 자, 이거 이현이가 좀 더 어렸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
그러니까.
어, 커도 재밌지 뭐. 김자반 턱턱. 자, 서비스. 오, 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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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또 있다, 또 있다.
응? 뭐야 이게?
발견 못한 것도 있어요.
음.
아, 내가 좋아하는 이런 장식용 꼬지 너무 좋아합니다. 이걸로 지금, 오, 이렇게 하면 되겠다. 좀 폼나지 않나요? 자, 그럼 저는 얼른 다시 밥을.
어? 이런?
묵이 너무 아깝게.
어? 목이 이런?
<laughs> 그거 아니다. 어. 거의 지금 이현이는 미술 시간입니다.
잠깐만.
미술 시간. 음, 냄새.
역시.
아, 참기름 냄새 너무 좋아요, 지금.
다 완성.
자, 완성? 자, 그러면, 어머나, 어머나.
남은 게.
너 좀 너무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잠깐만.
에? 에?
역시 주부와 아이는 다르군요.
어떻게 해야 돼?
아니, 묵을 아깝게 다 버릴 거야?
아. 떼어 먹게 하고 이제 끝.
어? 아니, 이 남은 묵은 물론 제가 입으로 다 들어가긴 하겠으나 나는 어, 다 써야지.
아, 그렇구나.
아니, 이것도 <laughs> 이건 제가 그냥 <laughs> 송송 썰어서 묵밥으로 먹어야 되겠습니다.
음.
묵이 잘 안 보이시죠? 그래서 이현아, 요건 어, 했어?
됐다. 알았어, 이제.
요거 한 끼 톡톡 김자반 요걸 뿌려가지고. 음.
아, 어.
좋았어? 신났어? 또 해봐. 그럼 작은 거 같은 거 가지고 이렇게 쏙쏙쏙쏙 해가지고. 아, 이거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제가 일부러, 일부러 노란 밥 이제 슉슉슉. 음. 그래서 잠깐만 놓고, 자, 이제 묻혀봐봐.
응?
<laughs> 찍기놀이에 정신이 없어.
뭐라고?
알았어, 내가 할게.
응?
아니야, 아니야, 찍기놀이해.
잠깐만.
어, 어, 찍기놀이해.
어? 곰돌이 귀가.
곰돌이 귀가 어떻게 됐어요? 쇼봐. 아, 저 너무 재밌는데요, 얘랑?
어, 곰돌이 찌그러졌어.
찌그러졌어. 오, 어떡해.
아.
이렇게 하고.
아, 이제 뭐 어떻게 찍어야 되지?
음, 어떻게 찍어야 돼?
모양이 너무 엉뚱났는데?
<laughs> 괜찮아. 남은 거는 또 먹으면 되지 뭐. 자, 일단 얘를 지금 치워놓고 제가 예쁘게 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그리고 맛을 봐야죠. 제일 중요한 건.
어?
네.
어딘가 뭔가 자꾸 이제, 이제 슬슬 찌그러지기 시작했어.
음. 자, 어, 너무 쉽죠? 이건 뭐 요리라고 할 것도 없죠? <laughs>
별이 뭔가.
어? 별 여기다 놔둬. 일단 어, 여기를 이렇게 예쁘게.
뭔가 별이.
저는 이제 밑에 밥을 이제 간을 했으니까 이렇게 하고요.
음.
그 다음에 간단하지. 이렇게 해서.
아, 이거 탱글탱글하게 같이 해서.
이건 뭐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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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아,
아니, 엄마가 이미 했어. 잠깐만 놔둬봐봐.
아,
이제 잘 보이게 얘를 좀 깔고 이 위에다가 얹어서 요리를 좀 보여드리자.
그래.
<laughs> 이 공작 시간이야, 공작 시간.
오, 뭐야.
음.
근데 그 찍는 사이에 뭔가 이쁘게 되고 있어.
그러니까 네가 그러고 있는 사이에 엄마는 옆에서 열심히. <laughs> 네, 이연이가 신선노름을 즐기고 있을 때 저는 <laughs> 뭔가를 하고 있었습니다.
음.
자, 어?
조금씩 태워서 먹고 있어.
<laughs> 맛있어? 어때?
음, 무난.
좋아하지?
응, 응.
어. 아들이 묵을 좋아해서 다행이에요. 어, 이렇게 주면요 애기들 너무 좋아하겠다.
음, 맛있다.
음. 이연 애기. <laughs> 왜?
내가, 내가 더 큰데, 이제?
<laughs> 네, 맞습니다. 이제는 어느덧, 예, 이연이가 더 커져버렸습니다. <laughs> 그래도 엄마 눈엔 애기지.
음, 그럴 수도 있지.
음, 우리 이연 애기. 지금 <laughs> 하는지 봐라. 등치만 크면 뭐하니? <laughs> 어, 하는지 봐. 어, 옆에서 지금 그러고 있으면서.
이제 공작이 안 돼, 이거. 토끼가.
<laughs> 왜냐면 네가 <laughs> 알뜰한 것까지 엄마 닮았냐. <laughs> 자, 그러면 이게 뭐였냐면, 오, 괜찮다.
음.
짜자잔. 어때 보이세요? 이쁘죠? 이쁘죠? 음. 자, 이렇게 해놓고, 아, 진짜 애기들 먹이면 너무 좋아하겠다.
음.
소아 비만에 좋대. <laughs> 어떻게 생각해, 아들? 어? 왜 갑자기 <laughs> 말이 없으심? <laughs> 아니, 요즘에 진짜 다들 집에만 있으니까 뭐 해먹나 고민도 되고 다들 솔직히 쪘잖아요. 자, 그래서 요게 뭐냐면 요것만요. 일단 요것만 콕 집어서 먹어볼까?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한번 콕 집어서.
네. 콕 집어서 제일 큰 걸로. 자, 아들의 <laughs> 솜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좀 묵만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아, 뭐, 그냥 김가루만 묻혀서 먹어도 되겠는데?
음. 거기다가 밥까지.
밥?
음, 밥도 진짜 맛있어. 잠깐만, 밥을.
뭐, 주먹밥?
<laughs> 어. 또 갑자기 생각. 아니, 원래 애기들 이렇게 해서 먹였거든.
음.
음, 먹어봐봐.
음.
응.
음.
아, 이거 다 들어있어요. <laughs> 이거 신났어. 여기다 띵 세워놓고. <laughs> 어때? 나도 먹어봐야지.
아, 잠깐만. 알았어, 한번 더 해보게.
<laughs> 이연이는 거의 지금. <laughs> 아, 애기들 이렇게 뭐야, 밥 잘 안 먹겠다고 도망가면 이렇게 해가지고 앉혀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음, 맛있어.
안 먹겠다 근데 도망까지 가나?
음.
음.
내가 이게 우리 이영군도 더 먹, 더 먹으려면 한참 걸렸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야, 나, 나, 난 지금도 밥 먹기 싫어서 방으로 도망.
<laughs> 그러게 말이에요. 아, 너무 맛있다. 한 입 더 줘?
응? 아, 뭐, 뭐 하나 더 먹어야겠다.
음, 어제 묵이 진짜 맛있다. 아, 이거 아까워. <laughs> 잠깐만.
묵, 묵 맞지?
아, 이거, 이거 이쁜 걸로 먹어.
응?
저는 꽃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야, 진짜, 진짜 누구나 할 수 있는 초간단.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예. 음,
아니, 이렇게만 이렇게 해서 진짜.
음. 남은 거 먹어야지 알뜰하게 다 잘라가지고, 음, 묵밥 해줄게.
음.
다른 묵 요리도 한번 올려드릴게요. 제가 워낙 좋아해가지고 둘이, 예, 묵밥도 가끔 해먹고 하는데. <laughs> 예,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뚝딱, 예, 한 끼 <laughs> 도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